보다 전문적으로 재활 기술과 요가 수련을 함께 제공하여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목적을 둡니다. 안녕하세요. 요가로 재활하고 있는 주식회사 마리요가 대표 박지영입니다. 주식회사 마리요가는 취약계층에게 요가 서비스를 할인이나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일반인들과 함께 섞여서 서비스를 받기도 하고 제가 직접 협력기관이나 대상자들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더불어서 취약계층이 아니더라도 유소년 엘리트 선수들을 위해서 재활요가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마리요가는 일반인을 포함해서 취약계층에게 직접적으로 요가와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아이템입니다. 이미 건강한 사람을 위한 요가보다 건강한 사람과 함께 사각지대에 있거나 요가원의 문턱이 높아서 쉽게 접하지 못하는 취약계층에게 보다 전문적으로 재활 기술과 요가 수련을 함께 제공하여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목적을 둡니다. 지역 복지회관과 협업으로 요가원에 찾아오지 못하는 대상에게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고개 같은 요가가 아닌 생활 요가로 접근해서 어렵지 않게 재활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미 국가에서는 많은 생활 스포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늘 대기 인원이 많고 취약계층은 쉽게 다가갈 수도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장애인도 미혼모도 한부모 가정의 아이들도 그리고 느린 아이들도 고령자도 요가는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해도 되는 저강도 고효율의 재활운동 프로그램입니다. 누구나 호흡과 명상을 통해 자연스럽게 심신의 안정을 찾아주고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자연스럽게 찾아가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연이 아니라 운명적으로 나에게 주어진 일이라는 사명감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 애쓰고 그리고 더욱 공부를 해서 기업으로서 키우고 싶습니다. 저도 스스로가 아파서 시작한 요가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편하게 열려있는 요가원으로 차별하지 않는 강사를 양성하여서 취약계층뿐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마리요가로 사업을 확장하고 싶습니다. 이제서야 비로소 시작이라고 여겨집니다.